체중 감량 및 근육 증진 실패 원인과 해결책. 많은 분들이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살이 빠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체중 감량과 근육 증진이 실패하는 진짜 이유와 과학적 해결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체중 감량 실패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둔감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이 상태가 되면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 포도당을 지방으로 저장하게 되어 아무리 적게 먹고 운동을 해도 살이 빠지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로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들이 문제가 됩니다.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복부 지방을 늘리고 식욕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남들이 성공한 다이어트 방법을 무작정 따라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사람마다 체질과 생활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유산소 운동에만 매달리는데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태우는 데 효과적이지만 근육량을 유지하고 기초대사율을 높이려면 반드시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력 운동의 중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단순한 걷기 운동만으로는 근육 손실을 막기 어렵습니다. 탄수화물과 지방을 극단적으로 제한하는 것도 잘못된 접근입니다. 이런 영양소들을 완전히 끊으면 호르몬 균형이 깨지고 오히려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 또한 너무 적게 먹으면 우리 몸은 이를 위기 상황으로 인식해서 에너지 소비를 줄이게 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해야 합니다. 혈당 측정기를 이용해 어떤 음식이 자신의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지 확인하고 그런 음식들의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정상 혈당 수치는 공복 시 백 밀리그램 미만, 식후 두 시간 후 백사십 밀리그램 미만입니다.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과식을 방지하고 다이어트 중 근육 손실을 막아줍니다. 운동하는 사람의 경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에서 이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헐적 단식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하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고 몸에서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당뇨병이 있거나 임신 중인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운동 방법도 개선해야 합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즉 HIIT가 매우 효과적입니다. 사십 초 동안 최대한 빠르게 운동하고 이십 초 쉬는 것을 반복하는 방식으로 짧은 시간에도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쿼트, 팔 벌려 뛰기, 트레드밀 달리기 등을 이런 방식으로 해보세요. 근력 운동에서는 복합 관절 운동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로우 운동 등이 여러 근육을 동시에 자극해서 효율적입니다. 점진적으로 중량이나 반복 횟수를 늘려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충분한 휴식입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취해야 성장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고 근육이 회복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복부 비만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차를 인정해야 합니다. 같은 방법이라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 나이, 성별, 기존 건강 상태 등이 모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만약 극심한 피로감이 지속되거나 체중 증가가 계속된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성공적인 체중 감량과 근육 증진을 위해서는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개인 맞춤형 접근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지속 가능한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한 몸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노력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